안녕하세요. 시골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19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19장에서는 예레미야가 온기를 깨뜨림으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언하는 장면을 볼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의 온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 드문 어기 곁에 있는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내게 이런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린다는 말은 구약에서 처음으로 묘사된 말입니다. 사절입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무제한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에스겔 8장에서도 BC 597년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갈 당시 유행했던 것으로 보이는 여러 형태의 이방의 종교의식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5절입니다. 또 그들이 바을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을에게 번제로 불살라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자식을 번제로 드리는 것은 아하스와 문하세가 시행하다가 요시아가 철폐한 것을 여호야김 시대에 되살린 것 같은데 몰래에게만 이신제사를 지낸 것이 아니라 바알에게도 지낸 것 같습니다. 6절입니다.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배시나 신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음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본절의 말씀은 바벨론의 침략으로 이루어질 예언입니다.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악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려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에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시체가 많아서 매장할 곳이 없고 사람 대부분이 죽었기에 매장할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8절입니다. 이 성읍으로 논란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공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옹기를 깨뜨린 것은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선포로 보입니다. 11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배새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배깎게할 것이라 예루살렘을 살륙과 파멸의 장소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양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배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하늘의 만상은 아수르 바벨론의 여신 위시타르를 말하는 것 같은데, 예레미야 7장 18절에서는 "하늘 황후"라고 칭했습니다. 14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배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니라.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고 외치는 예레미야와 그 외침을 외면하는 유다 사람들의 싸움이 마치 지금의 우리나라 기독교의 실상을 보는 것 같아 안타깝기만 합니다. 감사합니다.